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민소윤입니다. 어우, 너무 오랜만에 뵙는 것 같은데 저 보고 싶지 않으셨어요? 보고 싶지 않으셨어요? 대답이 굉장히 없으시네요. 어, 제가 떠나 있는 동안 <laughs> 변했어, 사람들이. <laughs> 네. 여러분, 어, 요즘에 진짜 햇살이 정말 따, 뜨거워진 것 같아요. 엄청 뜨거워진 것 같은데 이럴 때 우리 또 피부가 내가 느끼는 것보다 훨씬 더 고통을 받고 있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내 피부에 굉장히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들로 준비를 했습니다. 바로 동안중심에서 만든, 동안중심이라고 여러분 진짜 소수의 인원들만 그 경험할 수 있었던 그 프레스티지 메디컬 그룹에서 만든 화장품이에요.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마스크팩이랑 그리고 재생크림 그리고 수분크림까지 이렇게 보실 수가 있거든요. 제가 오늘 정말 소수의 사람들만 만나봤던 그 제품들을 다 가지고 왔으니까요. 여러분 지금 오늘 이 시간 놓치지 마시고 함께 하시길 바랄게요. 어, 동싸님 반갑습니다. 오랜만이에요. 좋은 곳 다녀오셨다는 소문이 있어요. <laughs> 하셨는데 어, 오늘 네 진짜 너무너무 즐겁게 어, 다녀왔어요. 저 음, 멀리. 그래서 낮과 밤이 바뀌어 있는 그곳에 다녀왔는데 진짜 저도 거기서 햇빛이 너무 강해가지고 햇빛이 진짜 강하고 그리고 거기가 보니까 제가 그 유럽 쪽이었는데 그렇게 그렇게 입술이 갈라질 수가 없더라고요. 여기 막 너무 건조하고 그래서 미스트를 정말 달고 살았거든요. 한국에서보다. 그래서 저는 진짜 돌아오자마자 바로 이렇게 수분, 보습을 또 바로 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오늘 같은 날 햇빛 너무 뜨겁잖아요. 내가 느끼는 것보다 진짜 피부는 더 너무너무 힘들거든요. 그래서 내 피부를 정말 싹, 음, 싹 지켜줄 수 있는 제품들 준비했으니까요. 여러분 꼭 놓치지 마시고요. 어, 어, 누, 백승화 열 살님? 백승화 열 살이에요? <laughs> 어, 무궁화 감사합니다. 그리고 위에도 있지 않았어요? 아, 박하나 십 세. 어, 두 분 다 열 살이시구나. 아, 요즘에, 어우, 반가워요. 되게 처음 보는 친구들이네요. <laughs> 친구들 안녕. <laughs> 어, 와, 열 살 친구들이 갑자기 생겨났네요. 반갑습니다. 아, 부모님. <laughs> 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너무 또 반말할 뻔했네요. 어, 반말할 뻔했어요. 아, 반갑습니다. 어머님들이시구나. 음. 아, 십 세라고 하기 뭐해서 열 살. <laughs> 어, 아, 쿠쿠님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오랜만에 또 뵙습니다. 음, 손님분들도 많이 들어와 주셨는데 손님분들은 우리 회원가입하시고 다시 돌아오시면은 다양한 이벤트도 같이, 음, 참여하실 수가 있고 저랑 같이 소통하면서 또 이렇게 후회 없는 쇼핑하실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회원가입하시고 다시 저희, 음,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. 지금 저와 함께하는 동안, 중, 동안 중심과 함께하는 이 방으로 돌아와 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코주부님! 감사해요. 오자마자 또 무궁화를 어 이렇게 막 그 사이 변절하신 코주부님이시네요. 그러니까 되게 차가웠어. <laughs> 인사를 했는데 굉장히 차가웠어요. <laughs> 어, 여러분, 요즘에요. 여러분들 혹시 피부과 다니세요? 피부과? 저는 음, 제가 아무래도 이제 예전부터 이쪽 일을 계속 준비를 하다 보니까 사실 예전부터 다른 친구들, 제 또래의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는 좀 관심이 많았어요. 피부나 이런 거에 대해서. 그래가지고 저는 피부과를 좀 일찍부터 다닌 편이거든요. 굉장히 일찍부터 다녔는데 제가 다녔던 이유는 일찍부터 관리를 해줘야만 이게 이제 어릴 때는 티가 잘 안 나잖아요. 근데 이게 점점 점점 나이를 한 살, 한 살, 한 살 먹어갈수록 정말 갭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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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다가 나중에는 정말 이렇게 나더라고요. 어, 이렇게 나더라고요. 그 저, 저는 그걸 너무너무 느끼는데 요즘에 진짜 대학교 친구들, 뭐 동네 친구들, 저랑 동갑인, 음, 그런 친구들 만나면은 저랑 동갑도 그렇고 저랑 한두 살 뭐 밑에인 친구들을 만나도 이런 말씀 드리긴 좀 뭐한데 제가 막 그렇게 막 피부가 진짜 너무 좋아! 이것까지는 아니거든요. 근데 이들보다 관리를 좀 덜한 이들보다는 진짜 자신 있게 내가 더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. 그 이유는 정말 어렸을 때 예전부터 훨, 음, 저는 언제부터 했냐면 스무 살 그때부터 이제 쭉 피부 관리 좀 많이 했거든요. 여러분들도 그렇게 좀 많이 하셨을 거예요. 근데 피부과가 사실은 계속해서 다니기 힘들잖아요.